초아도 그러고 해나도 그러고 이제 알바를 많이 해봤잖아.
네.
맞아요.
우리 초아 같은 경우는 그러다가 또 아이돌이 됐어. 에프엔씨 들어가가지고.
그러니까요.
어.
엄청 아르바이트 많이 하다가 그때 그때 한 스무 살 때 집이 갑자기 확 어려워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예, 그래서 이제 알바를 엄청
아, 그래.
야, 역시.
했었죠.
아버지 사업 때문에.
음, 아, 역시 근데 봐봐.
어.
딱 한 잔 먹으니까 힘든 얘기 바로 하네.
어.
어렸을 때 힘들었던
아니요, 근데
이게 술이야.
그 얘기가.
근데 저는 그때 그때 아르바이트 많이 했던 게 아, 아르바이트 많이 했던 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
손도 분주하잖아.
아, 근데 진짜
생각해요.
어, 그렇지.
그래, 맞아.
되게 확실히 이렇게 일 많이 오랫동안 일하시는 분들은 다 한 번씩 고생하신 분들이라서 약간 열심히 하는 거 다 알아봐 주시고 다
그렇지. 아, 그럼.
음.
그래가지고.
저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저 밑바닥 출신 아닌 사람이 없어요.
그럼.
어, 그렇잖아.
맞아. 그리고
뭐 집이 부자였어. 아니, 금수 출신 아니. 얘도 저기 스무 살 때 압구정동 와가지고 그 고시원에서 생활하면서,
맞아.
와, 언니 고시원했어.
어, 고시원 생활하면서 모델 꿈꾸고, 너도 그러고, 나도 우리 아빠가 사기당해가지고 망해, 망했었고, 뭐.
맞아.
다 그래.
고시원 엄청 좁을 텐데.
엄청 좁았죠.
어.
다리, 다리 못 피고 잤겠네.
언니 다리도 긴데.
아, 다리 뭐 그죠.
그럼.
그래, 그래도 이제 그래서 옆에서 진짜 알람 소리 하면 저 같이 깼다니까요.
그래.
그지, 맞아. 그 정도지.
벽간수, 벽간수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때의 기억을 자꾸 떠올리면서 오늘 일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.
알겠어요, 알겠어요.
그럼요. 헝그리
아,
네, 여러분들.
정신.
그럼요, 그럼요.
자, 얘들아, 뭐 잘 먹었지?
네.
네.
자, 잘 먹었으니까 우리 일도 한번 또 멋지게 해냅시다.
네.